백남준 아트센터가 소장하고 있는 백남준 작가의 작품 참여티비와 티비 왕관을 소개합니다. 대중들에게 가장 널리 알려진 백남준에 대한 이미지는 아마도 텔레비전 모니터를 적극적으로 작품에 활용한 작가라는 점일 것입니다. 비디오 아트의 아버지라는 세간의 별칭처럼 백남준은 화면에 투사되는 비디오 영상 작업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텔레비전이라는 매체 그 자체 역시 동일하게 그의 관심선상에 있었습니다. 텔레비전이 가지는 특성에 대한 백남준의 깊은 탐구가 드러나는 두 작품을 소개합니다. 참여티비와 티비 왕관입니다. 백남준은 천구백육십삼 년에 독일의 작은 도시 부퍼탈에 있었던 갤러리 파르나스라는 곳에서 자신의 첫 개인전을 엽니다. 음악의 전시, 전자텔레비전이라는 제목의 이 전시에는 막 서른을 넘긴 젊은 작가 백남준의 생각들이 반영.